안녕하세요, JS입니다. 여기는 투르키스탄이고요. 투르키스탄의 코자 아흐메드 야사위의 영묘란 곳 근처에 있는데, 투르키스탄 오시는 분들 중에서는 야사위의 영묘를 보러 오시는 분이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여덟 시 반 정도고요. 엄청 더워지기 전에 아침에 살짝 돌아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출발하겠습니다. 이쪽이 제가 시작한 곳이 Dancing Fountain이라고 춤추는 분수라는 이름의 분수 앞이고요. 이렇게 크고 작은 연꽃 모양의 조형물들이 인상적인 곳입니다. 제가 이쪽에 밤에도 몇 번 지나와 봐서 알긴 알, 아는데다가 여기가 케루엔사라이랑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한 이십 분 정도 걸으면 될 건데요. 그만큼 가까워 가지고 나중에 계획을 한번 짜실 때 한번 염려해 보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투르키스탄 지역은 여기 중앙에 오면은 이렇게 공원 같은 게 잘 돼 있어요. 지도에 투기스를 보시면은 케루엔사라이부터 해가지고 여기 야사위 영묘까지 전부 공원 표시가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보면은 공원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원 규모가 상당히 큰 편이고요. 그리고 케루엔 사라이랑 지나가지고 그 대로 쪽으로만 계속 걷다 보면은 잘 가꿔진 길이 보이실 겁니다. 저번에 보여드렸던 로타리의 공작상 그쪽 라인이 전부 다 길이 잘 돼 있거든요. 그렇게 참고하시면 됩니다. 지금 평일 아침이라 가지고 한산합니다. 사람도 많이 없고. 근데 공원이 잘 돼 있어 가지고 보시면은 이렇게 꽃도 심어져 있고 모양도 잘 만들어져 있고 여기 못에도 꽃들이 있고 정말 보기는 딱 좋은 장소입니다. 근데 아쉬운 점은 여기가 그늘이라고 할 데가 거의 없어 가지고 엄청 덥습니다. 저 멀리 성벽이 보이실 텐데 그 근처, 그리고 저기 큰 돔 모양의 건물이 제가 알기로는 야사위의 영묘로 알고 있습니다.
진짜 공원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지금 양 사이드로 꽃이 있어서 어, 꽃길을 걷는다는 그 기분이 드는데 진짜 인생에서도 꽃길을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이런 건축을 저는 우즈베키스탄에서 많이 봐가지고 솔직히 말하면은 그렇게 신기한 감은 없습니다. 다만 여기가 투르키스탄에서 제일 유명한 관광지 중 한 군데니까 역사 쪽에서는 여기가 으뜸이죠.
방금 정면 쪽 같은데 이 주변에 한번 돌아보고 저 앞에 도착해 봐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여기 삼각 모양으로 돼 있는데 이 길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햇살을 직방으로 맞고 있어 가지고 지금 카메라가 시커멓게 보이는데 구도가 어느 정도 맞았으면 좋겠네요. 일단 저기 성루로 올라가는 계단 같은 게 보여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성루 쪽에서 본 시내 쪽 모습은 이렇습니다. 여기는 야사위의 영묘고요. 여기가 딱이네요. 여기가 조금 더 높고 높이도 제 허리만 해가지고 뭔가 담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성루 중간중간에 위아래로 내려갈 수 있는 계단이 있기 때문에 저쪽 끝까지 가서 내려가겠습니다. 계단이 높네요, 생각보다. 이제 영묘로 가고 있습니다. 예, 이제 내려왔고요. 나머지 안 좋은 사이드를 한번 돌겠습니다. 영묘로 들어가려면은 요금이, 요금을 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왔습니다. 너무 커서 담기지도 않네요. 네, 여기가 또 다른 방향이고, 제가 봤을 때는 저기 반대쪽에 가스가 있는 걸로 봐서는 여기는 출입구가 아닌 듯 합니다. 일단은 촬영은 여기서 간단히 끝내고 저는 혼자서 안에 들어가 가지고 본 다음에 숙소로 조금 돌아가 가지고 편집을 조금 하고 시간 좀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가다가 뭐 괜찮은 거 보인다 싶으면은 그때 한번 켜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나중에 뵙겠습니다. 어, 가는 길에 공원을 나와가지고 숙소가 케루엔사라이 그 근처에 있어가지고 가다 보니까는 여기가 이어져 있는 것 같아요. 투기스가 약간 정확하긴 한데 구글상으로는 약간 삥 둘러서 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나가실 때 케루엔사라이랑 얼마 멀지 않은 곳에 있다고 마지막에 전달해 드리고 싶어 가지고 다시 켜게 됐습니다. 네, 저기가 영묘고요. 저 버섯 모양 저거 전등 기억하시죠? 네, 여기서 쭉 가면은 케루엔사라이입니다.
낮에는 덥기도 덥고 햇빛 때문에 시야가 다 차단됐는데 그나마 밤에는 시원하기도 하고 조명이 너무 이쁘게 켜져 가지고 만약에 오시려거든 밤에 추천드립니다. 특히 여름에요. 영묘랑 이렇게 연결되어 있을 줄은 진짜 생각도 못하고 있었어요. 이 중앙아시아 온다고 투기스를 까시는 분이 많은데 솔직히 저희는 네이버나 아니면 구글 지도를 많이 쓰니까는 그쪽을 조금 신뢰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확 믿고 갔다가 헛고생하는 경우도 종종 있어가지고. 근데 실질적으로 봤을 때는 투기스로는 길을 살피는 정도, 그 정도가 좋고, 내비게이션으로는 진짜 구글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 앞에 매그넘이 보이네요. 그리고 부유의 알도 보입니다. 뭐 이거 잘 됐네요. 그래도 저번에 요 앞까지만 오고 여기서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이야기를 해가지고 조금 찝찝한 감이 있었는데 우연치 않게 이렇게 얻어 걸리네요.
옆에 도서관도 보이고요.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오늘의 아침에 산책은 이걸로 끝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